오늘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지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제자의 조건, 제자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돌이키시면서 말씀하셨지요. 무릇 내게 오는 자는 자기 부모도 처자와 형제도 자매도 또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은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랬어요. 제자가 되는 조건은요, 자기 가족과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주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두 번째로 제자 되는 조건은 27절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랬어요.
제자가 되려면은 무리와는 달라야 됩니다. 무작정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군중과 무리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주님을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고 그리고 자기 목숨도 버릴 수 있는 그런 각오를 갖고 있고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 지어진 십자가를 능히 지고 갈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요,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사람이 망대를 세운다는 거예요. 망대라는 건 뭡니까? 전망을 보는 거죠. 적군들이 쳐들어오는 것을 갖다가 살펴볼 수 있는 데가 망대입니다. 높이 짓는 거죠. 그런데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완성하기까지 충분한지를 먼저 알아보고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 비용을 전부 계산하지 않고 기초만 닦고 그리고 공사를 갖다가 중단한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비웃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왜 하셨습니까? 망대를 세우는 것 하나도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하물며 예수님의 제자로 따라가기 위해서는 그 치러야 될 대가를 갖다가 깊이 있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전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1만 명의 군사를 데리고 갔고 적군은 2만 명의 군사를 데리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싸움을 하면은 자기네가 질 것이 뻔한데 그 계산과 판단을 먼저 하고 그리고 사신을 보내가지고 자기 적군에게 대하여서 화해를 먼저 요청을 하는 것이 그것이 지혜로운 게 아니냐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요, 제자로 따르기 위해서는 지혜롭게 처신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신중하고 또한 지혜로운 판단을 사려 깊게 계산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33절에 보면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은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깊이 있게 판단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쫓아갈 수 있는 그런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34절에 보면은 소금이 좋은 것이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은 무엇으로 짜게 하겠느냐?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랬어요. 제자다운 삶과 내실을 잘 갖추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사에 신중하고 실력을 갖추고 겸비하고 소금과 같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만이 진정으로 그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의 조건과 제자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모든 것을 잘 판단하고 결단을 내려서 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